このまま君だけを夢を叶えよう。
천구백구십삼 년 このまま君だけを奪い去りたい를 발표하면서 혜성같이 등장한 남성 사인조 그룹 DEEN, 많이들 좋아하시죠? 이천이십삼 년에 삼십 주년을 맞이했다고 하니 시간이 진짜 빠른 것 같습니다. 빙계열 가수들이 최고의 주가를 올리던 천구백구십삼 년에 딘은 구십 년대를 대표하는 발라드 명곡으로 손꼽히는 このまま君だけを奪い去りたい로 데뷔를 하는데요.
このまま君だけを奪い去りたい。心震えるほど愛しいから。
이 곡은 데뷔곡임에도 불구하고 오리콘 싱글 차트 이 위까지 오르고 백이십구만 장을 팔아치우면서 딘은 데뷔와 동시에 일약 스타덤에 오르게 됩니다. 이 노래는 완즈의 우에스기 쇼가 작사를 했고 자드의 작곡가이자 빙계열의 전담 작곡가로도 유명한 오다 테츠로가 작곡을 담당했는데요. 참고로 오다 테츠로는 천구백구십삼 년 한 해만 본인이 작곡한 곡들이 천삼백만 장이 팔려나가는 경이로운 기록을 세우게 됩니다.
翼を広げて旅立つ君に送ろう。今すぐ君の中で眠りたい。君と過ごした季節を永遠を預けてくれ。 White Christmas。
그리고 자드의 사카이 이즈미가 작사를 담당한 다섯 번째 싱글 히토미 소라사나이데로 데뷔 이래 처음으로 싱글 차트 일 위를 차지하는데요. 이 곡은 백삼만 장의 판매고를 올리면서 딘의 노래 중에서는 このまま 다음으로 가장 많이 팔린 싱글로 기록이 됩니다. 그리고 딘은 츠바사오 히로게테를 제외한 네 곡의 히트 싱글을 수록한 데뷔 앨범 딘을 발표하는데, 이 앨범이 백육십만 장의 판매고를 올리면서 딘은 일본 대중음악 사상 데뷔 앨범과 데뷔 싱글이 모두 밀리언셀러를 달성한 첫 아티스트로 기록이 됩니다.
Teenage Dream 言わなかったけど戻らないつもりで未来のために信じて君と飛び越えたい。
보컬 이케모리 슈이치가 처음으로 작곡에 참여한 일곱 번째 싱글 미라이노 타메니가 일 위를 차지하면서 딘은 최종적으로 두 곡의 일 위 곡을 보유하게 되는데, 이 곡의 발표와 함께 딘은 데뷔한 지 이 년 만에 처음으로 티비에 출연을 하기도 했습니다.
一人じゃない君が自由になれるはずさ。忘れかけてた甘い夏の日を、ああもう戻れない時。
그리고 아홉 번째 싱글 히토리자나이는 드래곤볼 엔딩곡으로, 키미가 이나이 나츠는 명탐정 코난의 엔딩곡으로 쓰이면서 음악 팬들의 많은 사랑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딘은 천구백구십팔 년에 첫 베스트 앨범 Singles Plus One을 발표하는데요. 이 앨범은 천구백구십삼 년부터 천구백구십팔 년까지 히트 싱글들을 집대성한 앨범으로, 이 앨범으로 딘은 데뷔 앨범 이후 오래간만에 앨범 차트 일 위에 오르면서 전성기의 끝자락을 화려하게 장식합니다.
알고 보면 딘은 한국과도 꽤 인연이 깊은 밴드인데요. 일본에서도 큰 인기를 끈 영화 엽기적인 그녀의 오에스티에는 딘의 Another Life라는 곡이 수록되어 있고요. 무엇보다도 딘은 이천사 년 일본 문화 전면 개방이 이루어진 후 한국에서 처음으로 콘서트를 개최한 일본 가수로 기록되고 있는데요. 이때 발매한 스물여덟 번째 싱글 레르노나이 소라의 뮤직비디오를 한국에서 촬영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일본에서 한류 선풍을 주도한 드라마 천국의 계단의 삽입곡으로 유명한 김범수의 보고 싶다라는 곡을 커버하기도 했습니다. 딘은 구십 년대 빙계열을 대표하는 간판 스타였지만 이천삼 년에는 빙계열에서 탈퇴를 하게 됩니다. 알고 보면 딘은 급 결성된 밴드이기도 한데요. 빙계열의 가수들이 그렇듯이 딘 또한 빙계열의 프로듀서 주도하에 결성이 됐는데, 데뷔곡으로 대박이 터졌을 때도 멤버들은 서로에 대해 잘 알지 못한 채 활동을 이어갔고 멤버 모두 그런 상황에 꽤나 당황스러워했다고 합니다. 중간에 멤버 탈퇴를 거쳐 현재는 이 인조로 활동을 이어가고 있는데요. 중간에 보컬 이케모리 슈이치의 성대에 문제가 생겨 팬들을 안타깝게 했지만 현재는 물론 전성기 때만큼은 아니지만 상태가 많이 좋아졌다고 합니다. 딘은 이천이십삼 년 기준으로 씨디 총 판매량 천오백만 장을 넘겼는데 현재까지도 정기적으로 라이브를 개최하고 꾸준히 노래를 발표하면서 정말 왕성하게 활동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